어떤 인연은 우리 곁에 오래 머물고 어떤 인연은 잠깐 스쳐 지나갑니다. 우리는 그 인연을 붙잡으려다 큰 아픔을 만들 때가 있습니다. 이혼을 겪은 뒤 마음이 더 무거워졌다고 느끼는 분들 많습니다. 인연은 내 것이 아니라 잠시 머물러 배우고 떠나는 손님과 같습니다. 혼자가 된 집, 줄어든 대화, 남은 시간은 길게 느껴집니다. 가족을 위해 참고 살았던 세월이 문득 허무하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인연은 왜 이렇게 끝났을까 하고 말입니다. 미워했던 인연도 고마웠던 인연도 모두 나를 성장시키기 위해 찾아온 스승입니다. 불교에서는 인연을 업이라 말합니다. 우연이 아닌 마음의 흐름이라 봅니다. 부처님은 만남에는 이유가 있고 헤어짐에도 뜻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끝이 곧 벌이 아니라 새로운 배움의 시작임을 뜻합니다. 이혼 후의 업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방향이 바뀝니다. 미움으로 남기면 짐이 되고 내려놓으면 경험이 됩니다. 노후에 더 외롭다고 느낄수록 지난 인연을 자꾸 떠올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인연이 남긴 감정에 머물지 않을 때 삶은 조금 가벼워집니다. 이혼은 실패가 아니라 관계를 대하는 마음이 달라지는 전환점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부처님 말씀과 철학자들의 명언을 바탕으로 이혼, 인연의 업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살다 보면 사랑했던 사람이 낯선 사람이 되어 떠나가는 순간이 있습니다. 부부라는 이름으로 함께했던 인연이 이제는 각자의 길로 흩어질 때 그 마음에는 허무와 분노, 아픔이 뒤섞입니다. 이 사람과는 인연이 다 한 걸까? 헤어졌는데도 왜 이렇게 마음이 힘들까? 성철 스님은 이런 질문에 단호하면서도 따뜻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부부의 인연이란 업의 만남이다. 즉 사랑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이미 그 만남은 업의 흐름 위에 놓여 있습니다. 서로의 빚을 갚고 배움을 나누고 깨달음을 얻기 위해 부처님의 인연법에 따라 서로를 만났다는 뜻입니다. 부부는 과거의 인연을 정리하기 위해 만난다. 성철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부는 전생의 업을 맺고 지금 생에서 인연을 푼다.
우리가 누군가와 깊이 관계를 맺으면 그 인연은 단 한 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랑이든 미움이든 마음으로 얽힌 인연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그 열매가 이번 생에서 부부로 맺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는 서로를 통해 전생의 흔적을 정리하고 마음의 업장을 소멸시키기 위해 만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시작되지요. 그 인연을 맑게 맺으면 공덕이 되고 탐욕과 분노로 얽히면 업장이 됩니다. 이혼이라는 결별은 그 업의 인연이 한 단계 마무리되는 과정입니다. 즉, 인연이 끝난 것이 아니라 정리되는 순간인 것입니다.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인연이 닿으면 헤어지지만 업이 남으면 다시 만난다. 헤어진 후에도 마음이 무겁거나 미련이 남는 것은 아직 그 업이 완전히 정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혼은 끝이 아니라 마음 공부의 시작이다. 불교에서는 이혼을 단순히 관계의 종료로 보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 마음이 만든 관계의 결과를 거두는 한 과정이며 그 과정 자체가 깨달음으로 가는 수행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의 원인은 밖에 있지 않다. 내 마음이 괴로움을 짓고 있다. 이혼 후의 분노, 수치심, 외로움도 결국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는 상대를 탓하기보다 이 괴로움을 일으키는 내 마음을 비춰보라고 가르칩니다. 배우자를 미워하는 마음은 결국 내 안의 업을 더 무겁게 합니다. 그 미움이 사라질 때 비로소 그 인연은 해탈의 자리로 옮겨갑니다. 인연의 업이 바뀌는 순간 불교에서 업이 바뀐다는 것은 마음의 방향이 바뀔 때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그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다는 생각을 그 사람 덕분에 내가 내 마음을 알게 되었다로 바꾸는 순간 그 인연의 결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원망을 자비로 바꿀 때 업은 복으로 변한다. 이 구절은 업의 원리를 가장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즉 이혼이라는 사건도 그 안에서 배우려는 마음을 가지면 새로운 업의 씨앗으로 바뀝니다. 이혼 후에도 그 사람과 같은 인연이 반복되는 이유는 같은 마음의 패턴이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그 패턴을 알아차리고 내려놓을 때 그제야 인연은 진짜로 끝이 납니다. 미움보다 감사로 마무리하라. 헤어진 사람에게 감사를 느낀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이것이 업의 해탈을 위한 마지막 관문입니다. 성철 스님은 감사하지 못한 인연은 끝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곧 그 인연 속에서 배운 것을 깨닫고 감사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그 업이 멈춘다는 뜻입니다. 당신 덕분에 사랑이 뭔지 배웠습니다. 당신을 통해 집착이 얼마나 괴로운지 알았습니다. 이 한마디의 자비심이 수십 생의 업을 녹입니다. 그때 비로소 이혼은 끝이 아니라 해방이 됩니다. 다음 인연은 지금의 마음이 만든다. 성철 스님은 늘 모든 것은 마음이 짓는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이혼 후의 삶 또한 마음이 만드는 새로운 인연입니다. 이혼을 실패로 여기면 그 실패의 마음이 새로운 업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배움으로 받아들이면 그 마음이 곧 복의 씨앗이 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의 윤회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의 연속입니다. 즉 지금의 생각이 다음 인연의 출발점이라는 뜻이죠. 그러니 이혼 후에는 이제 어떤 인연이 올까 보다 어떤 마음으로 살아갈까를 돌아보는 게 먼저입니다. 진정한 해탈은 용서에서 시작된다. 이혼의 상처가 오래가는 이유는 상대보다 내 마음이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는 용서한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괴로움에서 풀어주는 수행으로 봅니다. 성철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용서하면 그대의 마음이 풀리고 그대가 풀리면 세상이 자유로워진다. 이 용서는 상대의 잘못을 인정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인연이 이미 지나간 것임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을 놓아주는 순간 그 인연의 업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새로운 평화가 태어납니다. 이혼 후 진짜 수행의 길. 성철 스님은 늘 고통은 수행의 선물이라고 하셨습니다. 이혼이라는 고통 역시 내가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계기입니다. 이별 이후에 찾아오는 긴 외로움.
하루에도 몇 번씩 흔들리는 감정. 그것을 억누르거나 피하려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세요. 그 불안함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곧 관의 수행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자신을 관찰하다 보면 어느 날 문득 알게 됩니다. 이별했던 그 사람도 결국 나와 같은 고통 속에 있었구나. 그 깨달음이 생길 때 비로소 불교에서 말하는 동체 대비심이 피어납니다. 그것이 바로 깨달음의 문턱입니다. 이혼은 실패가 아니라 새로운 수행의 탄생입니다. 사랑은 사라졌지만 인연은 여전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 배우는 과정이 곧 마음의 성숙이며 진정한 자유로 가는 길입니다. 인연이 다했을 때 그 사람을 원망하지 않고 감사할 수 있다면 그 사랑은 이미 해탈로 승화된 사랑입니다. 성철 스님의 말씀처럼 사랑이 깨지면 괴로움이 생기지만 괴로움을 깨치면 사랑이 된다. 그 말처럼 이제는 이별을 깨달음으로 돌려보세요. 그 인연을 원망으로 묶지 말고 지혜로서 놓아주십시오. 그러면 마음은 새로 태어납니다.